전라북도 신용보증재단에서 신용보증제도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목차 1. 신용보증제도 안내. 2. 전북신용보증재단 소개. 3. 주요 신용보증 지원 시책 안내. 4. 신용관리의 중요성 및 관리 방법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1. 신용보증제도 안내. 신용보증제도란 부동산 등 물적 담보력이 부족한 소기업 소상공인에게 담보처럼 활용할 수 있는 신용보증서를 발급해줌으로써 이를 금융회사에 담보로 제공하고 필요자금을 손쉽게 대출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제도입니다. 신용보증제도의 절차는 신용보증재단의 기업의 요청으로 보증, 대출에 관한 상담과 신청이 이루어지고 재단에서 기업의 신용조사와 심사를 진행, 보증서를 금융회사에 발급, 대출이 실행됩니다. 신용보증대출의 특징은 부동산 등 물적 담보가 필요 없는 신용대출이 가능하며 공공기관의 보증으로 인한 금리 등 대출 조건이 유리합니다. 다음으로는 전북신용보증재단에 대하여 소개하겠습니다. 전북신용보증재단은 정부와 전라북도가 공동 출연하여 설립된 비영리 특수공익법인으로 전라북도 내에서 영리사업을 목적으로 소재하고 있는 소기업, 소상공인에게 담보처럼 활용할 수 있는 보증서를 제공함으로써 금융회사로부터 사업자금을 원활히 조달할 수 있도록 신용보증 업무를 수행하는 공공기관입니다. 조직은 1본부 4부 4지점으로 본점, 군산지점, 익산지점, 정읍지점, 남원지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설립 근거는 지역신용보증재단법 및 전북신용보증재단 설립 및 지원에 관한 조례입니다. 신용보증 신청 시 구비서류는 사업자 등록증 사본, 법인의 경우 추가로 법인 등기사항 전부증명서, 당기 표준 재무제표 및 계정 과목별 세부 명세서 지참, 대표자 신분증, 실제 경영자 또는 공동대표 포함, 기타 서류는 보증 상담 후에 별도로 추가 안내됩니다. 신용보증 대상의 기본 요건은 기본적으로 다음 각 호의 요건을 모두 충족하여야 합니다. 1. 전라북도 내에 주된 사업장을 두고 영리사업을 영위하는 개인사업자 또는 법인기업, 단 휴업 중 또는 폐업한 사업자 및 기업은 제외. 2. 사치성, 불건전 오락사업 등 보증 제한 업종이 아닐 것. 보증 제한 업종의 세부 내용은 별도 문의.
3. 대표자의 신용상태가 양호하여야 하며 4. 전북신용보증재단 포함 16개 지역신용보증재단, 신용보증기금, 기술신용보증기금이 사고기업으로 규제 중인 사업자이거나 동사고기업의 연대보증인 또는 경영실권자, 과점주주인 이사가 대표자로 되어 있는 사업자 및 기업이 아닐 것. 5. 국세 및 지방세를 체납 중에 있는 사업자 또는 기업이 아닐 것. 6. 금융회사의 대출금을 연체 중인 사업자 또는 기업이 아닐 것을 기본 요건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본 요건 이외 자체 내규로 정한 보증 제한 또는 보증 억제 사업자에 해당할 경우에는 보증 지원이 불가능할 수도 있으니 반드시 사전 문의가 필요합니다. 전북신용보증재단 본지점 안내. 본점 전주시 완산구 홍산로 276번지 전주상공회의소 건물 2층에 위치하며 관할 지역은 전주시, 김제시, 완주군, 진안군, 무주군입니다. 군산지점 군산시 조촌안 3길 20번지 군산상공회의소 건물 1층에 위치합니다. 익산지점 익산시 무왕로 1063번지 NH농협은행 익산시 지부 2층에 위치합니다. 정읍지점 정읍시 중앙 1길 76번지 정읍 새마을금고 본점 2층에 위치합니다. 남원지점 남원시 광안북로 63번지 NH농협은행 남원시 지부 2층에 위치하며 관할 지역은 남원시, 순창군, 임실군, 장수군입니다. 3. 주요 신용보증 지원 시책 안내. 혁신형 기술창업 지식기반 및 4050 행복창업 특례보증. 지원 대상 업력 6개월 이내이면서 신용등급 7등급 이상이고 창업교육 수료 후 확인서를 발급받거나 재단이 정하는 경영 컨설팅 또는 경영, 창업교육 수료 등 일정 요건을 충족한 사업자. 단, 신보 또는 기보보증 이용 중인 기업은 지원 제외. 지원 한도, 창업기반 교육 수료 기보증 포함 2천만 원 이내. 작은 창업교육 등 수료, 기보증 포함 5천만 원 이내. 경영 컨설팅 등 이수, 기보증 포함 5천만 원 이내. 보증료율 연 0.9%, 단 제로페이 가맹점 연 0.5%. 상환 조건 8년 1년 거치 7년 원금 균등 분할 상환 또는 8년 원금 균등 분할 상환. 대출 취급은행, 농협은행, 전북은행. 대출금리 약 연 1.23% 내외. 전라북도에서 대출 실행 후 3년간 연 2% 상당의 대출 이자액 무상 지원.
코로나19 피해 소상공인 지원 특례 보증. 지원 대상. 신청일 현재 전라북도 내에 사업자 등록을 하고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면서 전북신용보증재단의 보증금지 또는 보증제한 대상자가 아닌 사업자로서 아래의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사업자. 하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영업 피해가 있는 업종을 영위하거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정부 또는 지자체의 정책자금을 별도로 배정받은 기업. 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경영 애로가 있는 기업. 지원 한도. 복원 최대 7천만 원 이내, 기보증 포함. 업체당 최대 2억 원 이내, 보증료율 연 0.8%. 상환 조건. 1년 일시상환, 최대 5년까지 1년 단위 기한 연장 가능. 5년 1년 거치, 4년 원금 균등 분할 상환 또는 2년 거치, 3년 원금 균등 분할 상환. 대출 취급은행, 농협은행, 전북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하나은행, 기업은행, 국민은행, SC제일은행, 수협은행. 대출금리 2020년 2월 7일 기준 일시상환 약 연 2.62% 이내, 분할 상환 약 연 2.92% 이내. 4. 신용관리의 중요성 및 관리 방법. 개인 신용정보의 중요성. 신용이란 사회적 관점에서는 사람에 대한 믿음을 의미하며 경제적 관점에서는 경제적인 지불 능력이나 지불 능력에 대한 사회적 평가를 의미합니다. 개인의 신용정보의 집중관리. 전국은행연합회에서는 개인대출금, 채무보증 현황, 가계당자 예금, 당좌예금, 신용카드 거래처를 등록하며 금융회사에서 정보를 제공하고 이용합니다. 신용조회 회사에서는 신용거래자 및 카드 개설자, 신용거래자의 연대보증인을 등록하고 금융회사와 비금융회사에서 정보를 제공하고 이용합니다. 개인 신용정보의 주요성은 금융거래 등에 있어 상대방 신용을 판단할 때 필요하며, 예를 들어 좋은 신용거래를 유지하면 대출 금리, 한도, 각종 수수료를 금융회사에게 우대받게 됩니다. 반대로 채무 불이행자는 신용카드 발급, 신규 대출이 불가능합니다. 또한 기타 상거래 등 경제활동에서 신용을 판단하는 가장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신용도 판단 정보 등의 등록 및 해제, 표와 같이 전국은행연합회가 집중기관으로 대출금 연체, 신용카드 대금 연체, 할부금융대금, 대위변제 대지급금, 어음수표 부도 발생, 금융질서 문란행위 등이 등록 대상이며 각 호의 표와 같은 등록 사유를 가지게 됩니다. 금융회사에서 정보를 제공하며 금융회사 및 신용조회회사에서 정보를 이용하게 됩니다.
신용평가 요소 및 활용 비중은 표와 같습니다. 현재 연체 보유 여부와 과거 채무 상환 이력 정보는 40.3%, 상품별 건수, 고금리 대출, 카드 연체 등의 신용거래의 종류와 형태 정보는 25.8%, 대출, 현금 서비스 및 보증 채무 등 채무 부담 정보의 현재 부채 수준은 20.3%, 신용거래 기간은 10.9%, 신규 신용거래를 위한 신용활동정보 조회는 0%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신용등급 체계와 특징은 표와 같습니다. 1, 2등급은 최우량 등급으로 각각 900점 이상, 1000점 이하, 870점 이상, 899점 이하의 신용평점을 가지고 있으며 3등급과 4등급은 우량 등급으로 3등급의 경우 840점 이상, 869점 이하의 평점으로 안정적인 신용상태를 유지한 상태이고 4등급은 839점 이하로 신용도는 우량한 상태이며 단기 연체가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5등급과 6등급은 일반 등급이며 5등급은 750점 이상, 804점 이하로 장기 연체가 없는 신용활동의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6등급은 665점 이상, 749점 이하로 장기 연체는 없으나 약간의 신용위험은 존재한 상태입니다. 이어서 7등급과 8등급은 주의 등급으로 7등급은 600점 이상, 644점 이하의 신용평점으로 신용도는 다소 우려되는 수준이나 기존 거리는 유지할 수 있는 수준으로 신규 대출이 어려운 수준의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8등급은 517점 이상, 599점 이하로 신용도가 우려되는 수준으로 부실화 진행 상태입니다. 9등급과 10등급은 위험 등급으로 9등급은 445점 이상, 516점 이하의 신용평점으로 신용도가 낮은 상태로 부실화 요인이 현재화되어 있는 상태이며 10등급은 444점 이하로 신용도가 매우 낮은 상태로 부실화 신용거래가 문제 있는 상태입니다. 신용등급을 올리는 창업신용관리 10계명입니다. 1계명. 창업 전 사용등급을 자주 확인하라. 마이크레딧, 올크레딧 등에서 무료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2계명. 연체는 신용등급 하락의 지름길이다. 대출금, 카드 이용대금, 공과금, 휴대전화 요금, 인터넷 사용료, 각종 세금을 90일 이상 연체 시 최장 5년까지 영향을 줍니다. 부득이 연체가 발생하면 5일 이내 정리해야 합니다. 3계명. 대출금부터 갚고 창업을 준비하라. 불필요한 대출을 상환하고 대출 건수를 줄여야 합니다. 특히 고금리 대출 카드론 등을 줄여야 합니다.
4계명 신용카드 안 쓰기보다 잘 써야. 신용카드는 하나에서 두 개만 집중 사용하고 카드 이용 한도액의 30에서 40% 정도 사용하며 미사용 카드는 해지해야 합니다. 5계명 어쩔 수 없이 대출해야 한다면 현명하게 결정하라. 여러 금융회사에서 받기보다는 한 개의 금융회사에서 필요한 만큼 받아야 합니다. 현금 서비스의 경우 100만 원씩 3건보다는 300만 원 한 건이 좋습니다. 6계명 주거래 은행을 만들어라. 신용평가 시 은행과의 거래 내용이 중요 사항으로 반영되며 또한 우대금리, 수수료 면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7계명 보증도 빚이다. 보증은 무조건 대출과 같은 것으로 평가되니 보증을 부탁한다면 보증기관을 소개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8계명 자동이체를 활용하라. 공과금, 통신요금 등을 자동이체로 등록하며 통장 잔고를 수시로 확인해야 합니다. 9계명 신상정보 변경 시 금융기관에 통지하라. 청구서를 받지 못해 자신도 모르게 연체하는 경우를 방지해야 합니다. 10계명 불법 대부업체는 멀리하라. 대출은 제도권 금융회사를 최우선으로 하며 어쩔 수 없다면 등록 대부업체를 활용해야 합니다. 등록 대부업체는 금융감독원 서민금융 1322와 대부금융협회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라북도 경제통상진흥원은 직접적인 대출기관이 아니며 대출 및 신용등급에 대한 문의사항은 신용보증재단 혹은 대출은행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문의처는 전북신용보증재단 063-230-3333. 지금까지 신용보증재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